여기 웰링톤 Te Papa 박물관인데요. museum인데 6층에 올라왔어요. 6층에 Terrace view point라고 돼 있어서 와봤습니다. 예, 무슨 배도 있고 그 뒤에 무슨 공연을 하나 봐요. Te Papa museum 박물관 꼭대기예요. 여기가 밑이고요. 요 밑에 물도 있어요. 저기 배들 정박한 것도 보이고 그러네요. 아까 오전에는 비가 많이 왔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조금 해가 나네요. 웰링톤이라고 써 있어요. 비는 안 오는데 바람이 불어요. 여기가 뉴질랜드 Te Papa museum이에요. 박물관. 여기 이렇게 여기는 박물관 상점이고요. 가져오면 시간당 4불씩 주차비 내야 돼요. 이 박물관 바로 옆이 harbour예요. 항구라고 그러나 항구. 생각하는 사람을 풍선으로 만들어 놨네요. 아까 저 박물관 테라스에서 영상 찍었어요. 여기를. 해가 나니까 경치도 보이고 좋네요. 여기 지금 축제 분위기예요. 토요일이라 마켓이 떴어요. 여기서 사람들이 또 사진 찍느라고 바빠요. 웰링톤이라고 써있는 데서. 이렇게 해놨어요. 저기 피사의 사탑도, 네, 피사의 사탑도 있어요. 여기 조그만 유람선이 나가네요. 팟타이 국수 noodle을 샀고요. 여기 아이스크림도 샀어요. Mixed berry 아이스크림. 박물관 배경으로 마켓이 저기 있고요. 여기 또 이렇게 예쁜 곳이 있어요. 이쪽으로 걸어와 봤습니다. 웰링톤 City가 잘 보여요.
Harbour랑 여기에서 다시 찍어봅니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으로 쭉 찍어봐요. 여기 선술집이 있고요. 여기 지금 무슨 공연을 해요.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 웰링톤에 있는 Atura라는 호텔에 예약했습니다. 시내에 있어서 좀 비싸요. 하룻밤에 170. 내 룸은 되게 조그매요. 여기 냉장고 있고 옷장 있고 bedroom 있고 여기 샤워하는데 이게 다예요. 방 창문에서 전경은 이래요. 시내라서 뭐가 이렇게 보이네요. 건물들이. 시내하고 되게 가까워요. 그냥 downtown. 9불에 breakfast included 돼서 아침에 여기 호텔 레스토랑에 나왔습니다. 다예요. 호텔 바로 앞길이에요. 일요일이라서 트래픽이 없어요. 뉴질랜드 럭비 하우스고요. 여기는 적십자사 뉴질랜드. 적십자사에서 저희 묵은 Atura 호텔이 예쁘게 보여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